선생님, 드디어 선생님이 잘 봐주시는 그 띠별운세.
네. 네.
2023년 계묘년 하반기에 소띠 운세 알려주세요.
네. 네. 23년 소띠 하반기 운세 27세 정축생 소띠분들 주변 인간관계가 시끄러워요. 구설 시비도 조심해야 되고 심적으로 예민해지고 지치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고 준비하고 있던 일들이 있으신 분들은 마음을 잘 못 잡게 되고 그 일에 집중을 잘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정신적으로 지쳐서 허덕이게 되고 하던 일이나 좀 준비하고 계시던 일들이 좀 혹은 계획 중이시던 것들이 휴식기가 찾아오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주변 사람들의 하던 일이나 준비하던 일들이 뭔가 자꾸 미뤄지고 이러다 보니까 딜레마가 찾아오고 좀 주춤주춤 하더라도 그런 것들한테 좀 너무 낙담하고 내 주변 사람들한테 막 치이고 이런다고 해서 너무 기죽거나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좀 많이 따라야 되고 공부나 일적으로는 기다림이나 인내심이 좀 필요하고 인간관계를 좀 잘 다스리고 구설시비 다툼 이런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배신수, 사고수 조심하셔야 되고 이별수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올해는 연인들이랑 조금 다툼하거나 싸울 일이 있어도 내가 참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좀 참고 넘어갈 줄도 알고 굳이 작은 일에도 크게 괜히 걸고 넘어지고 좀 그러는 것들은 자제를 좀 하셔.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면 참고 넘어가야지 어쩌겠어. 그렇죠?
네.
굳이 큰 일이 아니라면, 그 사람이 크게 실수한 게 아니라면 넘어갈 줄도 알아라 이거예요. 알겠지요?
네.
그리고 39살 을축생 소띠분들. 을축생 소띠분들은 사방으로 출입이 잦아지고 동서사방으로 바쁘실 거예요. 상반기 계획 중이시던 일들이나 생각 중이시던 일들이 진행이 되고 계신 분들은 바쁘실 거예요. 상반기가 아주 바쁘시게 지나갔고 이성관계, 남자, 구설, 관재 이런 것들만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피해 가시면 됩니다. 윗사람들과 관계에 있어서만 틀어지지 않게 좀 유지를 잘 하시고 굳이 지금 적을 둬서 좋을 게 없으니까 인간관계에서도 힘쓰시고 누가 나한테 좀 잘못을 했더라도 알고도 넘어가고 모르고도 넘어가지고 그냥 눈 감고 좀 넘어갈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굳이 막 쟤가 나한테 이렇게 했어, 얘가 나한테 이렇게 했어 이런 거에 막 좀 부들부들 하지 말고 그냥 좀 인내심을 갖고 지혜롭게 좀 넘어가야 돼. 너그러이. 알겠지요? 그냥 내가 더 그릇이 크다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줄도 알아야지. 사람이 너무 옹졸하게만 생각하면 안 돼. 알겠죠? 사람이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 없고 실수 안 하는 사람 없어. 본인도 실수하고 살 거야. 그렇지 않아?
네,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너그러울 줄도 알아야 돼. 조금 자꾸 막 저 사람이 나한테 요만큼 잘못해도 자꾸 그거 하나하나 트집 잡고 넘어가면은 세상에 내 옆에 남아있을 사람 없어. 알겠지요? 그러니까 조금 굳이 지금은 적을 둬서 좋을 게 없으니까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알겠지요? 인간관계에서도 힘쓰시고 누가 나한테 잘못을 했더라도 조금 누르시고 그냥 인자함을 좀 보여주세요. 51세 계축생 소띠분들, 변화나 변동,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 금전운과 귀인운도 들어오나 끝까지 내가 내 몸 고생해서 얻어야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 힘을 빼고 <laughs> 시간을 쓰고 다 해야 들어오는 이분들은 진짜 큰 덕이 없었어요. 진짜 인내하고 살아온 사람들이라 이제야 조금 뭐가 좀 풀리나 했는데 이 또한도 주변에서 누가 막 샘을 내고 질투를 해. 사람 조심해야 돼요. 인간 풍파, 배신수, 집안에서 막 이랬네 저랬네 막 사람들 내 식구들마저도 막 이런저런 소리를 자꾸 나한테 막 해야 되고, 가정에도 조금 이런저런 신경쓸도 자꾸 많이 들어오고 하니까 가정에도 좀 힘을 쓰시고 걱정거리들, 우환, 곡소리도 들리고 아픈 사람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래저래 가뜩이나 신경 쓸 거 많은데 자꾸 이래저래 막 스트레스 받고 신경적으로 예민해지기는 해요. 근데 이런 것들 또한 그냥 내가 좀 좋은 생각하면서 좀 버티셨으면 좋겠어. 본인 몸도 챙겨가면서. 알겠지요? 63세 신축생 소띠분들, 현 상황에 갈증이 나고 실증이 나고 지치고 싱숭생숭해지고 변화를 주고 싶어지고 답답하고 여기저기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듣게 되고 귀가 펄럭펄럭거리고 이게 맞는 건지 저게 맞는 건지 왔다 갔다 여러 사람들과 막 어울리고 상해할 일들이 생기고 새로운 제안이나 귀인들이 들어오고 기회가 생기고 문서도 드니까 진짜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린다고 생각하시고 고생 끝에 낙이 오니까 힘내세요. 75세 기축생 소띠분들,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하나 둘씩 생기고 조금씩 의욕이 생기고 일상생활 속에서의 소중함과 감사함들이 느끼게 되고 활기를 되찾게 되니까 안 하시던 거 갑자기 막 운동이 하고 싶어지고 내가 원래 하지 않던 막 진짜 생소한 일들이 하고 싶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땐 그냥 하셔.
<laughs> 가족들과의 시간을 좀 내가 의미 있게 좀 보내고, 내가 그냥 어디 나가는 거 누가 어디 가자 그러면 귀찮아하고, 아유 뭐 밖에 나가서 밥을 먹어, 아유 뭐 어딜 나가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좀 누가 어디 나가자 그러면 못 이기는 척 나가고 좀 가족들이랑 시간을 좀 잘 보내는 데 의미를 두셨으면 좋겠어. 굳이 자꾸 내가 이리저리 빼고 막 이러다 보면은 정말 싫어서 안 그러는 줄 알고 그러다 외톨이 돼. <laughs> 알겠지요? 그러는데 그냥 시간을 좀 보내시고 가족들과의 좀 시간을 많이 많이 보내시면서 내 건강을 좀 비축하시고 체력을 비축하시고 내 좀 감정 컨트롤 잘 하시면서 내 가족을 좀 잘 돌보셨으면 좋겠어. 그동안 못하신 말들도 좀 많이 하시면서 내 속 안에 있는 내 가정을 좀 잘 돌보라는 거야. 여태껏 내가 밖에 나가서 생활을 하면서 돌보지 못했던 가정을 뒤돌아보면서 좀 챙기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